지난 십오일 경기도 하남시에 위치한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우리가 함께 만드는 따뜻한 겨울나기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특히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면서 하나하나 뭔가 그 도움을 줘야겠다는 생각에서 이런 행사를 하게 됐고.
이날 행사에는 사랑의 바구니를 만들기 위해 자원봉사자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어, 열심히 봉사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이날 만들어진 총 이백 개의 사랑의 바구니는 우리 이웃에 있는 소외계층에게 잘 전달됐는데요. 나눔 활동에 가수 현숙 씨도 함께했습니다.
사람이 그리워서 더 힘드신 것 같아요. 아, 자주 찾아뵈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